이제 곤괘로 갈게요. 오, 곤괘도 여러분 아까 원형 이정이 있었네요. 여기도 있네요. 자, 원, 형, 이, 정이라고 하는 이 사덕은 사실은 천도도 지니고 있지만 지도, 땅의 도도 지니고 있어요. 사실 땅도 어때요, 여러분? 우리를 이 만물을 낳고 기르고 거두고 간직해주는 게 또 땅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 아버지와 어머니라고 표현합니다. 이 우주의 아버지와 어머니. 이 어머니도 낳고 기르고 우리 거두고 간직해 줍니다. 그래서 곤은 만물을 시작하게 하는 근원, 만물을 형통하게 성장시키고 만물을 촉진시켜 이롭게 하고, 자, 그런데 변주를 했어요, 여러분. 여기서는. 자, 곤괘의 동물은 말이네요, 여러분. 말. 빈마지정이에요. 이 빈이라고 하는 건 암컷 빈이에요. 암말이에요, 여러분. 암말이 순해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그침이 없이 굳건하게 걷는데요. 이 말. 그러니까 이 말이 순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암말이 꿋꿋하게 그침이 없이 걸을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암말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지도에서는 암말처럼 그렇게 꿋꿋하게 어떻게 해요? 올바름을 굳게 지켜라고 해서 빈마지정이라고 표현했어요. 왜? 음은 음유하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음유는 약간 좀 약해요. 그래서 지구력이 부족해요. 여러분. 약간 음유하게 되면 지구력이 좀 많이 부족해요. 근데 요즘에 남성, 여성 이걸 나눠가지고 여자가 더 지구력이 부족하다라고 얘기하긴 요즘은 또 시대가 좀 아닌 것 같아요. 요즘에는 지구력이 여자가 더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공부하시는 분들도 여성분이 많거든요. <laughs> 남성분보다. <laughs> 그런 걸로 제가 저의 단견으로 <laughs> 얘기하자면 <laughs> 이것도 그런데 예전에는 좀 음유한 것은 오래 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속하기가 어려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빈마라고 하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한 거예요. 유순해, 음유해. 그러니까 암말처럼 올바름을 굳게 지켜나가. 그래서 원, 형, 리, 빈마, 지, 정이라고 얘기했어요.
이게 요거에 아주 매력 있는 거죠. 여러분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그만 또 혼자서 매력 있다고 얘기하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죠? 여러분 한번 읽어볼까요? 그 다음 구절 같이 소리내서 군자 유, 유, 왕이에요, 여러분. 자, 여기서도 군자가 나왔어요, 여러분. 자, 군자는 이 유자는 바 유자예요, 여러분. 바소자처럼 뭐뭐 하는 바, 뭐뭐 하는 것 해가지고 뭐예요, 여러분? 그 갈 바가 있어요, 여러분. 갈 곳이 있어요, 여러분. 뭔가 어딘가에 나가서 이렇게 갈 곳이 생긴 때가 바로 지도예요, 여러분. 군자 유유왕, 자기가 갈 곳이 있는 것. 그런데 자, 선미후 득이에요, 여러분. 선. 근데 앞장서서 가면, 앞서서 가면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길을 잃어요. 이를 믿자, 헤맬 믿자. 길을 잃습니다. 자, 음유한 순음이에요. 중지곤괘는 순음이 지금 괘사예요. 순음의 괘사는 음유는 따르는 거잖아요, 여러분. 뒤따르는 거예요, 여러분. 뒤따르기 때문에 갈 곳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앞장서서 자기가 가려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길을 잃는다. 그런데 우리가 뒤서서 가면, 뒤에서 따르면 얻는다라고 얘기했어요. 얻는다. 그리고 얘는 뭐를 주관하냐면요. 음은 이로음을 주관해요, 여러분. 이로음. 자, 우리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특별히 가을, 겨울이 음괘예요. 비교하면. 봄, 여름은 막 성장하잖아요. 발산하죠. 자, 가을, 겨울은 뭐예요? 응축돼. 하강해. 그래서 이로움을 주관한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양괘에 비해서 음괘가 그렇다는 걸 얘기해주고 있어요. 선미후득. 근데 어떤 사람은 그렇게 해석 안 하고요. 선미, 후, 득, 주라고 표현해요. 해석이 두 가지예요. 자, 앞에서 가면 길을 잃지만 뒤로 따라가게 되면 뭐를 얻는다? 주인을 얻는다예요. 나를 이끌어줄 사람을 얻는다. 그래서 이롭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번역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크게 서로 지장이 없기 때문에 요 해석은 요렇게 좀 차이가 있죠. 그 다음에 뭐예요, 여러분? 선엄득붕, 동북상붕, 안정길 그랬네요, 여러분. 서남 쪽으로 가면 친구를 얻어요, 여러분.
자, 이런 말은 우리가 해석할 때 음이 음의 방향으로 간 거예요. 서남쪽이 음의 방향이에요. 조금 이따 그림 그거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동북 방향은 양의 방향이에요. 자, 음이 음을 만나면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친구를 만난다 그러는 거예요. 동료를 만난 거예요. 이런 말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아, 같은 것끼리는 우리가 친구라고 하는구나. 붕이라고 하는구나. 자, 동북 방향으로 가면 친구를 잃는다 그랬어요. 양을 만나니까 친구가 사라지죠. 그런데 친구가 사라지지만 새로운 방향으로 가는 거라서 좋다. 이끌어줄 사람을 얻는다. 자, 우리가 같은 것끼리가 꼭 좋은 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나와 다른 존재, 나와 반대되는 존재를 만나는 것, 이것도 내가 새로운 길을 가는 것으로 굉장히 좋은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나는 꼭 나를 옹호하는 나와 비슷한 사람하고만 만나면 절대 발전이 없어요. 절대 내가 달라질 수가 없어요. 내 주변에는 어떤 사람이 많이 있어야 돼요. 나와 대립하는 사람들. 오히려 여러분, 친구보다 적이 나를 더 크게 만들어요. 그래서 나와 반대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 것. 그래서 너무 나와 비슷한 사람들 속에서 이렇게 응축되어 있으면 여러분 뭔가 확장이 안 돼. 확장이 안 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편안하게 올바름을 굳게 지키면 어때요? 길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안정길이다라고 표현했어요, 여러분. 자, 동북은 왜 양인지 그게 시간이 지금 없어서요. 어쨌든 양의 방향이라 하고 거기 보면 선천팔계와 후천팔계를 보세요. 요 설명은 여러분 제가 다음 주에 드릴게요. 요건 지금 그렇다는 것만 아시고 지도까지 보면 시간 너무 걸려서 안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 초육으로 갈게요. 오, 초육이 또 자, 양의 음이 왔어요, 여러분. 양자리인데 음이 온 자리에 이상, 견, 빙, 지예요, 여러분. 자, 이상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서리를 밟았어요. 여러분, 서리를 밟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그 단단한 얼음이 이를 거예요, 시간이. 여러분, 우리가 서리를 보면 뭘 밟아요? 보면 뭘 여러분이 이제 아셔야 돼요? 아, 이제 얼음, 겨울이 오겠구나. 자, 지금 여기가 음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음은 군자와 반대되는 소인이기도 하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냥 계절적으로 가을이 오면 겨울이 와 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여기 아래에서 뭔가 그 어두움이 자라고 있어요. 약간 그늘진 것들이 자라고 있어요.
그 그늘진 것이 자랄 때 경계하라고 하는 말이에요. 지금 음의 시작 단계에서 여기서부터 뭘 해요, 여러분? 너를 잘 닦아나가, 여러분. 약간의 음험한 기운이 나한테 싹 틀 수가 있는데 이제 이게 시작이 됐거든요. 근데 지도라서 좋은 것 같잖아요. 계산은 좋지만 우리가 효사로 들어가면 꼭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이건 이제 효의 그 음효라고 하는 요거를 설명하기 때문에 그 자리를 설명하기 때문에 음효로부터 뭐가 이 처음 시작 단계에서 약간의 씨앗처럼 음흉하게 뭐가 음험하게 싹 틀 수 있어. 어떻게 해야 돼? 그거 잡아야 돼. 초장부터 잡아야 돼. 그래서 여러분 그 문헌전에 보면 책을 보세요. 책으로 가셔가지고 113쪽 한번 보실래요? 이 113쪽 보면 적선지가 필류여경, 적불선지가 필류여앙 요 말이 나오네요. 되게 많이 들어본 말이죠. 중학교 한자 시간에 안 배우셨나요? 저같이 늙은 사람만 아는 건가요? 예. 자, 선을 쌓은 집안에는 반드시 뭐예요? 넘쳐나는 뭐가 있어요, 여러분? 경사가 있다. 이 여경이라 할 때 여는 나한테만 복이 오는 게 아니라 후손한테까지 복이 미친다 해서 여경이에요. 이건 뭐예요? 선을 쌓은 집에는, 선을 쌓은 집에는 여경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불선을 쌓은 집이에요, 여러분. 불선하지 않은, 선하지 않은 일을 쌓은 집안에는 필류여앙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재앙이 있다. 자, 인과응보네요, 여러분. 인과응보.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이 인과응보가 생기는 게 아니라 그 씨앗이 차츰차츰 차츰 막 누적이 돼가지고 누적되고 누적되다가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후손에까지 미친다는 말. 이게 그 곤괘를 보면서 옛사람들은 이 초효에서 그걸 경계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가 이제 직계 시대에 들어왔어요, 여러분. 너무 음유한 시대예요, 여러분. 따르기만 해야 되는데 따르다 보면 그 안으로 뭔가 마음이 약간 혼탁한 마음이 시작될 때 있을 때 그때 우리가 자기를 살펴야 돼. 정말 기미처럼 드러나는, 잘 보이지 않는 것. 그때부터 나를 살펴라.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상, 견, 빙, 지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6, 2호네요. 그래서 그 102쪽 한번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백이 쪽에서 소인의 세력은 처음에는 미약하지만 아래 보면 성장하면 점차로 성대한 세력의 이름으로 시작부터 경계하라. 이건 뭐 나를 제외한 어떤 소인을 얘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내 안의 소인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내 안에 소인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 시작부터 조심하라. 자, 6, 2로 갈게요. 직방대, 불순, 무불리. 자, 우리 땅은 어때요, 여러분? 직하죠. 곧아요. 왜 곧은 거예요? 땅은? 심은 대로 나오잖아요. 콩 심으면 콩 나오고, 팥 심으면 팥 나오고, 옥수수 심으면 옥수수 나오는. 곧아요. 그래서 곧 직자 쓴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방해요. 반듯하죠. 땅은 우리가 원래 네모 반듯하다. 그래서 바릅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돼요? 자기의 올곧음을 굳게 지켜나가는, 발음을 그렇게 지키는 그 반듯함, 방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강하다고 표현한 거예요. 그걸 지키니 큰 거예요. 강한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커요. 대해요. 그래서 이거는 익히지 않아도요. 불쑥. 익히지 않아도 이롭지 않음이 없어요, 여러분. 여기가 여러분 음의 음자리가 온 구인은 중정합니다. 이 말을 왜 했냐면 이 육이는 중정해요. 가운데 자리. 근데 음이 음이 왔기 때문에 굉장히 정해요. 그래서 여러분 아까 이 건괘에서의 사실 이 건괘를 이끄는 주체는 오효예요. 건괘를 이끄는 주체는 오효예요. 근데 이 곤괘를 이끄는 그런 주체는 누구겠어요? 이효입니다. 이효. 여기 오효가 군주의 자리이긴 하지만 양의 자리에 뭐가 왔어요? 음이 왔어요. 그래서 중하지만 부정해요. 그래서 이 여기를 이끌 만큼의 주체가 되기는 좀 어려워요. 이걸 보시면 여러분 어때요? 왕이라고 다 왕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고정된 상수가 없어요, 여러분. 아셨죠? 이 주역의 해석을 우리가 이렇게 육효를 하다 보면 그 자리는 그 자리인데 그 역할에 있어서는 그걸 다 할 수 없구나. 그러니까 세상이 여러분 불공평하다고 여길 일이 없어요. 때가 바뀌면서 내가 어떤 일을 하게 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주역은 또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직방대, 이 2호 자리는 직방대해요. 얘는 익히지 않아도 이롭지 않은 게 없는 자리. 그 자체로 중정.
그 땅의 도를 다 실현하는 존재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집게 뽑아가지고 이게 나오면 뭐예요? 오, 직방대에서 불순물 물리네. 어? 그렇다고 또 너무 좋아가지고 막 사시면 안 돼요. <laughs> 이거 막 나왔다고 해서. 자, 곤도의 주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63으로 갈게요, 여러분. 63은 함장, 가정, 혹종, 왕사, 무성, 유종이에요. 자, 우리 그 맨 하체, 맨 꼭대기 자리잖아요. 근데 그 양의 자리에 뭐가 왔죠? 음이 왔어요. 나름 막 경거망동하게 행동하지 않아. 이 자리가 음이 왔기 때문에 뭔가 거기서 뭘 좀 지킬 수 있는 그런 자질을 갖춘 자리, 63 자리예요, 여러분. 이 자리가. 그래서 뭐를 했어요? 안으로는 아름다운 덕을 머금을 함자. 이 장자는 문장장이기도 하지만 아름다울 장자예요. 그 아름다움을 머금어서 어때요? 올바름을 굳게 지킬 수 있다. 이 가짜는 뭐뭐 할 수 있다예요. 가능할 가짜잖아요. 뭐뭐 할 수 있다. 그래서 혹종왕사예요. 혹시 그 왕의 일에 종사할 수 있다예요. 여러분. 이렇게 뭔가 자질 자체가 양의 자리에 이게 와서 나름 뭔가 이렇게 균형을 갖출 수 있는 감각? 이런 걸 가지고 있어요. 이 63이. 그리고 덕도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혹종왕사, 왕 일에 종사할 수 있다. 그런데 무성유종이란 말을 기억하세요. 자, 음이기 때문에 어때요, 여러분? 앞서서 일을 진행하는 건 아니에요. 뒤에서 그 임무를 완수하는 존재예요. 그래서 무성, 성과는 없어요. 이룬 것은 없어요. 이룬 게 없다는 게 내가 일을 했지만 공로가 나한테 돌아오지는 않는다. 그렇지만 뭐는 있다? 마침은 있어요. 끝마침은 있다. 자, 주역 1년은 여러분 어떤 1년이어야 될까요?
무성유종.
무성유죠. 막 뭘 대단하게 막 다 얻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지만 마침은 있어야 되는 무성유종이다. <laughs> 무성유종이다. 이런 마음으로 여기에 지금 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무성유종이란 이 말을 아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뒤에서 따르는 자는, 뒤에서 이렇게 갈무리를 하는 자는 갈무리를 잘해야지 그 공로를 내 걸로 얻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그 공로는 앞장서서 나간 사람 것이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어려움이 또 생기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 공로는 누구한테 맡겨라? 하늘에 맡겨라. 억울해하지 말고. 자리가 그렇다. 이거는 요 곤괘에 들어와 있을 때 그렇다는 거예요. 곤괘에 들어왔을 때 무성, 유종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육사로 올라가요, 여러분. 이 육사로 올라가면 누구하고 이렇게 있는 자리예요? 오효하고 가까이 있는 자리. 그래서 사실 이 육사도 여러분 되게 신중해야 되는 자리예요. 뭘 나대면 누가 경계하죠? 오효가. 왜냐면 얘가 제일 그 밑에 자리에서는 제일 꼭대기 자리. 그리고 앞으로 이 오효를 넘볼 수 있는 자리. 근데 음이 음이 왔잖아요. 그래서 왕과의 관계가 뭔가 좀 막혀 있어요, 지금. 육사와 육오는 음음이기 때문에 서로 도와줄 수 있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막혀 있는 관계. 그래서 소통은 안 되는 관계, 지금. 그러니까 육사가 되게 조심을 해야겠죠. 그래서 뭐라고 표현했어요? 관랑, 여러분. 주머니를 꽉 묶어. 묶을 괄자예요, 여러분. 주머니를 꽉 묶어. 여기서는 동염에서 뭔가 되게 조심해. 말도 조심, 행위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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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하면 무구무예예요, 여러분. 허물도 없고 명예도 없다. 자, 곤괘의 그 효사들을 보니까 여러분 뭘 하긴 해도 크게 이름을 내거나 <laughs> 우리가 그럴 수 없는 때예요. 여러분, 여러분을 앞세울 수 없는 때. 내가 왜 그럴 때 있죠. 뭘 많이 했는데 사람들이 날 안 알아줘. 아, 억울해서 죽죠, 선생님들. 이걸 보시면 편안하게 <laughs> 그럴 때인가. 그렇다고 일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일을 하면 돼요. 근데 이제 나중에 그것이 뭔가 하늘이 알아줘서 돌아올 날이 있겠죠. 그죠? 근데 이때는 아니다. 그래서 무구무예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유고입니다. 자, 군주의 자리긴 한데요. 이걸 군주의 그 왕으로 표현하지 않고 뭔가 지도자처럼 표현하지 않았어요. 황상이라고 표현했어요, 여러분. 이 황은 누를 황자. 자, 우리 땅의 색깔은 누렇잖아요. 우리 방위로 얘기할 때, 오행 방위로 얘기할 때 토는 가운데예요, 여러분.
땅은 가운데예요, 여러분. 이 가운데 땅이기 때문에 황이라고 얘기해서 여기 이 6, 5자리가 중한 자리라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색깔로. 근데 음하잖아요, 여러분. 그죠? 아, 그러니까 효사를 보면 아, 요 상태, 요 자리를 보고 이렇게 말을 만들기도 하는구나. 중하니까 황 쓰고. 근데 음이니까 치마를 입었어. 음유한 존재. 여자가 치마를 입듯이 군주인데 그 중정하지만 중하지만 치마를 입은 존재예요, 여러분. 근데 그렇게 있으면 크게 길하대요. 이 원자는 아까 우리 원형이정의 그 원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크다. 크게 길하다예요. 크게 길하다, 원길하다. 이 자리를 알고 있는 존재예요, 여러분. 내가 군주의 자리에 있고 지도자의 자리에 있지만 스스로 어떻게 해요? 지도자로서 여느 지도자처럼 할 수 없는 자리. 지도자인데 뭐처럼 해야 돼요? 신하처럼 해야 돼. 지도자인데 남편인데 부인처럼 해야 돼. 이런 자리가 바로 유고 자리예요. 그래서 이 지도를 이끌어가는 거는 아까 제가 유기 자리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여기에 주체. 근데 이 유고는 어쨌든 꼭대기에 있지만 자, 신하처럼 혹은 부인처럼 그 겸손함으로 그리고 뭔가 따르는 마음으로 이 지도를 할 것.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이런 자리에 있으면 내가 대표인데 계속 어떻게 겸손하게 물어야 돼. 겸손하게 물어야 돼. 그런 자리예요, 지금. 여러분. 그래서 이걸 항상 그래야 크게 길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륙이네요. 와, 이제 막 이 음의 기운이 막 커져서 극성했어요, 여러분. 그랬더니 용전우야예요, 여러분. 용이 들판에서 싸워. 얘 아까 암말이었잖아요. 암말인데 자기가 뭔 줄 알아요, 여러분 지금? 자기가 용이 됐다고 <laughs> 생각해요. 이런 표현 너무 웃기지 않나요? 여러분 왜 우리 어머니들이 50, 60대 되면 어때요? 이 호르몬 변화로 이제 <laughs> 남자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있다면 여자분들이 막 용이 된 줄 알고 막 드세지는 때잖아요. 활동이 되게 많아지는 때인데 그래서 뭐가 생겨나죠? 싸움을 하게 돼요. 진짜 용하고 싸우게 돼요.
내가 용인 줄 알고 들판에 나가서 막 싸워서, 여러분 이 말도 너무 웃겨요. 기혈, 그 현황이에요. 피철철. <laughs> 싸워서 피철철 흘리는 때. 이게 바로 그 곤괘의 상효가 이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피는 뭐가 섞인 거냐면요. 거물현은 누구의 피예요? 하늘의 피. 진짜 용의 피, 여러분. 황은 이 <laughs> 땅의 피. <laughs> 누를 황 땅의 피예요, 여러분. 그래서 싸워갖고 피투성이가 되도록 싸우는, 내가 용이라고 생각한 이 음유가 막 세지니까 진짜 세게 됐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이 꼭대기 끝에 와서 싸우게 되는, 그래서 피를 흘리는. 이게 좋다고 하면 싸우시면 되고요. <laughs> 이걸 이제 받아들이시고 그러면 각오를 하셔야 돼요. 아, 피 흘리겠구나, 이렇게. <laughs> 이때가. 그러니까 지금 음유가 극에 달했을 때 이렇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곤괘도 굉장히 중요한 하늘, 땅, 어머니, 아버지, 이렇게 우리가 아주 중요한 거예요. 우주 만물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두 축. 그런 여기도 뭐가 있겠어요? 이 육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가 하는 용육이 있는 거예요. 용육. 그래서 여기서는 리영정이라고 표현했네요. 이로움을 길게 오래 지키는 것이 이롭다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이건 왜 이런 경고의 말을 했을까요? 자, 음유는 아까 지구력이 상당히 떨어진다. 그래서 이 지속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끝까지 성대하게 뭘 지켜라? 유종의 미를 지켜라가 바로 용육이에요. 자, 곤괘는 아까도 마침이 있는 게 되게 중요하구나. 어떤 성과나 어마어마한 공로, 그래서 내가 막 뭘 나를 내세우고 이럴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그걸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선 지구력을 발휘해서 끝까지 일을 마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때다. 그게 바로 지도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여러분 우리 오늘 배우는 그 <laughs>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늘은 여러분 이게 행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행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이 땅은 그 새, 그때의 어떤 새가 되게 중요해요. 어떤 새겠어요? 나를 이끌어주는 그런 새가 되게 중요한 때. 그 새를 따라서 나는 그걸 완성하는 게 중요해요. 마치는 게 중요하다. 여러분. 그리고 그 밖의 것은 욕심내지 마라. 이게 건과 곤괘가 여러분에게 주는 지혜입니다.
자, 요렇게 오늘 마쳤어요. 그 땅의 형세가 여러분 곤괘의 모습이다. 여러분. 그래서 군자는 이 후덕 재물이에요, 여러분. 자, 군자는 덕을 두텁게 해요. 덕을 성실하게 지키는 걸 우리가 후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덕을 성실하게 지키고 만물을 다 실어야 돼요. 여러분, 지도의 마음은 어머니의 마음이기도 해요. 그래서 덕을 성실하게 지켜서 만물을 다 포용할 수 있는 것, 실어줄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대상전에서 이 곤괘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그 앞에 98쪽으로 한 번만 더 가보세요. 그 98쪽에는 원형 2, 그 다음에 빈마지정을 얘기했지만 별도로 지덕에 대해서 또 얘기해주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우리 그 지덕, 여기에서 그 지의 곤도의 사덕이에요. 곤의 사덕이에요. 보세요. 함홍광대예요. 찾으셨어요? 포용력이 있고 관대하고 현명하고 거대하다라고 얘기했어요. 함이라고 하는 건 품을 함이거든요. 머금을 함이거든요. 그러니까 포용력이 있어요. 이 홍은 넓다는 뜻이에요. 관대해요. 그 다음에 광은 밝게 빛나요. 그리고 대는 넓고 두터워요. 크다. 그러니 다 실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지도라고 하는 이거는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괘가 나오면 나를 보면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함홍, 응? 이 광대라고 하는 이 사덕을 좀 내가 길러야 되겠구나. 그래야 여러분 공로를 알아주지 않더라도 끝까지 어떻게 가요? 마칠 수가 있어요. 모든 것을. 그래서 지괘에서 여러분이 기억하실 건 유종이라고 하는 마침이 있어야 된다. 아까 육삼효가 그거잖아요. 유성유종. 이게 나쁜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응? 유종하는 것. 그 지속, 그 지구력. 이거를 우리가 꼭 지켜나가야 돼요. 이계가 나오면 그렇게 하는 겁니다.